손 바뀌면 헤어스타일처럼 미용사 따라가는 것처럼.
안검이 좀 리프팅이 좀 좋은 효과가 있죠.
맞아. 리프팅 되지만 이마주름 보톡스를 맞으면 눈썹 내려오고 무거워져서 안 맞겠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전혀 잘못된 얘기입니다. 또 잘못 나와 있는 책이 되게 많아요.
음.
안녕하세요, 장홍철 원장입니다.
W클리닉 전동현 원장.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보톡스인데, 사실 보톡스가 되게 많이 쓰이니까 다한증부터 오늘은 얼굴 주름 보톡스랑
피부 퀄리티를 증, 좋아지게 하는 부스터 목적으로 쓰는 스킨 보톡스.
음, 스킨 보톡스 또는 뭐 더모톡신 뭐 같은 시술인데 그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보톡스 직접 맞아보셨나요?
많이 맞죠.
거울 보고도 오시나요?
예.
음, 어, 저도 그럽니다.
예.
왜 저한테 안 받으시고? <laughs> 어, 사실 이게 보톡스라는 게 또 미묘한 차이로 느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무리 뭐 어떤 의사가 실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알겠는데 내가 원하는 느낌이 아닐 수도 있어서, 만약에 내가 일반인이면 어쩔 수 없지만 보톡스에 자신 있는 의사라면 보통 자기가 스스로 맞는 것 같긴 해요.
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맞던 병원에서 계속 맞으세요, 보면.
음, 맞아. 그게 손 바뀌면 헤어스타일처럼 미용사 따라가는 것처럼. <laughs> 갑자기 좋아하시네?
네. 네.
<laughs> 주름 보톡스 권장하시는 분이 또는 본인이 받는 부위 한번 얘기해 볼까요?
표정주름이 진해지는 부위는 이마, 미간, 눈가, 그다음에 콧주름이라고 하죠.
음, 음, 음.
자갈턱 이런 거.
그래서 본인은 거기 다 맞으시나요?
예, 저 다 맞고, 그다음에 웃을 때 좀 이렇게 처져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 턱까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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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꼬리가 이제 스풀 되어 있는 분들. 전, 저는 그게 되게 심했는데 입꼬리도 이제 예, 맞습니다.
여기도 놓으세요. 어. 입꼬리를 내리는 근육에 놔서 거꾸로 올려주는 거죠.
그렇죠. 내리는 힘을 억제해서 잘 올라가게 해주는.
어, 어, 어. 보톡스가 그 파워업을 해주는 건 아니고 떨어뜨리는 거니까, 억제하는 거니까 뭐 깊게 들어가진 않겠는데 간단히 얘기하면은 신경하고 근육이 만나는데 시냅스라고 여기 작용해 가서 요거를 이 부분을 잘 안 움직이게 하는 거잖아요.
억, 억제하는 거죠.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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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적으로 눈가주름 보톡스, 뭐 까치발, 영어로 crow's feet라고도 하는데 이게 사실 보톡스의 원조잖아요, 주름 보톡스에.
근육이 못 움직이게 힘을 좀 빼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이게 안검 경련을 원래 개선하려고 놨더니 주름이 없어지는 걸 발견해.
음, 미가 눈가도 없어지고 그러죠.
어, 이게 보톡스가 사실 미용적으로 시작된 게 아닌데 미용적으로 글로벌하게 쓰이게 된 시작이 여기였어요.
예. 근데 보톡스 때문에 또 미용의학이 생겨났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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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눈가 주름 보톡스는 어떻게 놓으시나요? 의사마다 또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정답인 건 아니에요, 참고로.
시술 방법까지 말씀드려야 돼요.
아니 뭐 본인 놓는 뭐 방법이나 스타일?
음. 뭐 주로 뭐 눈가 이제 이쪽은 뭐 한 시, 세 시, 다섯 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씁니다.
맞아요.
가쪽을 타겟으로.
근데 저도 이걸 보니까 뭐 학회나 주변 원장님들의 얘기를 보면 원장님 백 명 있으면 다 백 명이 다 달라요, 놓는 위치가. 교과서 책을 봐도 보통 뭐 orbital rim이라고 이쪽, 이쪽 동그란 데로 뭐 일 센티미터로 놔라, 뭐 이 센티미터로 놔라 하는 거 있는데 다 제가 볼 땐 다 의견이고, 예를 들어 눈가 보톡스 여기 좀 높게 놓는 분이 있고 좀 낮게 놓는 분이 있고, 어, 두 번만 놓을 수도 있고 네 번 놓을 수도 있고, 어, 맞아요.
그리고 뭐 세 방만 <laughs> 놓으시는 분도 있고 여러, 어, 한 방만 놓으시는 분도 있고 뭐 여러 방, 어, 다섯 방 놓으시는 분도, 약간 식당마다 된장찌개 레시피가 다르듯이 <laughs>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개인적으로는 눈가 보톡스를 여기 약간 위쪽에 윗눈꺼풀 가쪽에 꼭 놓는 편이에요. 안 놓는 원장님도 있는데, 맞아.
안검이 좀 리프팅이 좀 좋은 효과가 있죠.
이 리프팅 되지만 이렇게 주름을 지을 때 이 윗눈꺼풀의 주름이 많이 가요, 생각보다.
네.
그래서 보통은 놔드리는 편이고, 그 다음에 너무 이쪽은 놓지 않습니다.
네. 네, 그쪽으로.
왜냐면 고랑이 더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좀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음, 맞아요. 보상주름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건 비슷하게 저랑 놓으시는 것 같고, 전 원장님은.
네.
근데 아닌 원장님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주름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미간 주름.
미간 주름은 이제 두 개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세로로 생긴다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근육이 corrugator muscle이라고 하잖아요.
네.
눈살근이라고 하나요? 우리말로 아마?
네.
이렇게 당기는 근육이에요.
네.
그래서 보통 놓으시는 데가 어, 어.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보면은 두 포인트만 놔도 되긴 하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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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충분합니다. 예, 일반적으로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눈 사이에 가로로 생긴 주름. 이것, 이 세 부위를 미간 주름이라고 통칭하는데, 이제 세 부위만 놔도 충분히 이제 미간 주름이 잘 개선.
맞아. 음, 맞아. 미간주름 보톡스는 보통 세 포인트 정도, 두 포인트만 놔도 되지만 여기 procerus muscle.
세 포인트. 예, 이 가로 주름이 또 신경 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세 포인트가 이제 기본 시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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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미간 살짝 하나만 하나만 짚고 넘어가면 콧등 주름은 살짝 부위가 다른데, 음, 맞아요.
더, 더 아래쪽에 있죠.
이렇게 하면은 코 좌우에 있는 이 근육에 놓는 게 더 좋기 때문에 부위가 엄밀히 보면 조금 달라요.
어.
이마 주름은 어떤가요?
이마 주름은 예, 저는 맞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안 지워지는데, 너무, 예, 올릴 때 이제 가로로 지는 주름을 타겟으로 하는데, 너무 아래쪽으로 놓으면 이제 올리는 힘이 너무 약해져서 이제 눈이 좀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지어볼까요 한번? 이렇게. 음. 음. <laughs> 눈썹을 보통 올릴 때, 음, 생기죠. 음. 얘기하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 실제로도 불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보면 이마주름을 잘 놓는 의사가 생각보다 되게 적은 것 같아요. 한 열 명 중에 한 두 명이나 제대로 놓을까? 그 생각보다 이게 낮게 놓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어.
그럼 많이 불편하시죠.
아, 근데 진짜 많아요. 이게 무거워지는데 항상 또 인터뷰를 해보면은 이마주름 보톡스 맞고 눈이 무거워졌다. 왜 도대체 그렇게 놓을까? <laughs> 하는데, 근데 이마주름 보톡스는 좀 잘 이해해야 되는 게 다른 데보다 좀 이렇게 퍼지면서 천천히 이렇게 효과가 내려오기 때문에 보통은 이, 삼 일 만에 좋아지잖아요, 주름 보톡스가.
예, 맞아요.
근데 이마를 이, 삼 일 만에 좋아지게 놓으면은 그거는 거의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보통 midline이 중간선 정도 위쪽으로 놓으면은 뭐 이, 삼 일 뒤에는 좀 주름이 남아요.
많이, 예,
이게 눈, 눈두덩이 튀어나오기도 하고.
음, 네,
하지만 일주일 정도 되면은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안 무겁게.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놓는 방법에 따라서 오히려 보톡스로 눈썹을 올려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마주름 보톡스를 맞으면 무거워져서 눈썹 내려오고 무거워져서 안 맞겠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전혀 잘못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잘하는 데, 좋은 데 가서 이제 제대로 맞는 게 중요하죠.
<laughs> 아, 근데 이마주름 문제는 고질적인 것 같아요. 책도 잘못 나와 있는 책이 되게 많아.
예.
응.
음.
그렇고 다음으로 원장님 여기 뭐 턱주름 보톡스 얘기하셨는데, 음.
턱끝 주름은 이제 다물 때 힘을 좀 많이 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끌려 들어가면서 이제 쭈글쭈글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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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뭐 흔히 자갈턱이나 뭐 호두주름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그죠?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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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다른 데가 너무 반질반질한데 여기만 찌그러지면 여기에 시선이 많이 가서 이제 좀 네거티브한 느낌을 주거든요.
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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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어.
여기다 좀.
어떻게 보면은 주름이라기보다 좀 울퉁불퉁해지는 거죠, 그죠?
그렇죠. 보이는 건 주름인데 이제 근육 자체가 문어발처럼 뻗어있기 때문에 피부를 끌고 들어가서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죠? 어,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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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문제 주름뿐만 아니라 끌려 들어가서 턱 끝이 갸름한 느낌이 많이 사라져요.
음,
그래서 윤곽을 좋게 하기 위해서도 이거 좀 맞아주면 좀.
음, 그렇죠. 맞아요. 어. 그리고 턱 필러는 아니지만 약간 윤곽 좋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예, 예.
약간 힘이 살짝 풀리면서 이렇게.
예, 예.
저는 보통 보톡스 확산 거리를 감안해서 한 뭐 여섯 포인트? 뭐 정도.
아, 저는 두 두 포인트만 딱 네, 네, 충분했어요.
어. 두 포인트만 놔도 충분한 경우가 있는데 저는 조금 넓게 놓는 스타일 편이고, 어.
근데 이제 좀 많이 심하신 분들은 맞춰가면서 좀 더 포인트를 많이 하, 네.
어, 맞아요. 의사마다 방법이 달라요.
기계가 아니니까 루틴하게 딱딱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스킨보톡스 또는 더모톡신, 이거는?
메조 보톡스, 스킨 보톡스, 더모톡신 다 같은 말입니다.
음, 어, 맞아요. 음, 음. 물론 방법은 또, 또 천차만별이긴 하죠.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보톡스를 농도가 너무 진하지 않게 주름보다는, 그래서 좀 얼굴 전체적으로 놓는 걸 보톡스라고 해요.
묽게, 묽게 해서, 그리고 더 표층적으로 주사를.
맞아요. 보톡스가 왜 모공, 뭐 털세움근이나 이런 데도 관여해서 모공이나 피지선, 피부결에도 좀 관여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그런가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음.
피지 분비를 억제하고 땀 분비도 억제해서 여자분들은 화장이 좀 번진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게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화장이 잘 받는 효과가 생깁니다.
스킨 보톡스를 맞으면 피부가 좀 반들반들해지죠.
예. 예. 그래서 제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음.
그래가지고.
시술이 뭐냐 그러면 이제 스킨 보톡스고, 음. 사람들도 뭐 했냐 물어보는 시술 중에 하나가 스킨 보톡스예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뭐 울쎄라 써마지보다 즉각적인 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스킨 보톡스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은 딴 거랑 스킨 보톡스만 계속 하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구장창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근데 한계점이 있죠, 스킨 보톡스는.
오래 가지 않는다?
또 보톡스가 효과가 꺼지면서 갑자기 팍 <laughs> 돌아와요.
좀 심리, 심리적인 건데 더 늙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이게 이뻤다가 갑자기 원래 돌아오면은 뭐, 어, 그렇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죠. 예.
그래서 주름 보톡스랑 스킨 보톡스 얘기하고 있고, 스킨 보톡스는 피부결도 좋아지고 뭐 모공, 뭐 화장 이런 것도 뭐 잘 받는다 얘기했죠.
환자들이 느끼는 거는 화장이 굉장히 잘 받고 광채가 나는 효과를 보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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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스킨 보톡스는 효과가 드라마틱하지만 또 시간이 뭐 한 사 개월 되면, 음.
아주 오래 가지는 않고. 예.
또 농도 자체가 조금 낮게 들어가기 때문에 주름 보톡스나 턱 보톡스보다도 좀 짧은 느낌이 있어요. 삼 개월마다 맞는 분도 봤는데 삼 개월은 좀 빠른 것 같고.
저희도 삼 개월마다 맞는 사람 있어요.
음, 음, 음. 스킨 보톡스는 근데 또 계속 맞으세요. 맞는 분들은 또.
어, 그리고 턱선이 이제 좋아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이 턱선에 이제 맞으시면 얼굴이
이런, 음, 맞아요. 맞아요. 헤어라인이나 이런 턱 놓으면은 여기 전반적인 리프팅 느낌이 있어요.
리프팅이 되고, 그 다음에 넓은 복근이라고 하죠.
음, 맞아요.
이게 얼굴을 끌어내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 좀 억제해주면 턱선이 좀 올라갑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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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스킨 보톡스를 사실 잘 놓으면은 일시적으로는 뭐 리프팅 부럽지 않은 시술일 수 있습니다.
아, 급하신 분들은 스킨 보톡스 하면 좋죠.
<laughs> 스킨 보톡스는 리프팅 부럽지 않은데 뭐 장기적으로 볼 땐 리프팅이나 레이저를 좀 같이 하는 게 좋긴 하죠.
<laughs> 진짜들은. 예.
보톡스만 하는 것보다는.
한 가지.
정리를 또 해보면은 보톡스는 원장님마다 다 놓는 스타일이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눈가나 미간은 그래도 다들 웬만큼 놓으시는데 이마 보톡스는 좀 잘 놓는 데서 맞는 게 나을 것 같다. 눈썹 무겁지 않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스킨 보톡스도 마찬가지로 좀 잘 하시는 데 가서 맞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너무 이제 입 주변에 가까이 맞거나 그러면 이제 입술 움직임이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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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물론 돌아오긴 합니다.
음. 스킨 보톡스로 또 이 리프팅이 되고 또 그 피부결을 개선할 수 있는 그 원리랑 구조를 잘 알고 놓으면은 같은 스킨 보톡스라도 훨씬 만족도가 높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까지 주름 보톡스, 스킨 보톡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봤고요.
그럼 궁금한 점 있으면 또 문의하시면 또 저희가 내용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